짠.
짠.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할머니 선물 뭐 샀어, 주아가?
뭐 안 타는데?
주아 밥 여기다 덜어서 밥이랑 먹자.
먹자. 근처에 카페 있는데.
어디?
1분 거리에.
아이고 진짜.
안녕하세요.
내려갈게.
네. 얼른 오세요. 출동.
아빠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안 해.
우리 내 새끼. 아버지 뭐 딸기 맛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생일 축하드립니다.
또 아침에 서울 왔는데 그 드라이브 하느라고.
주아 과자 갖고 왔는데 이번에 주아가.
한 번만 먹어보면 아빠가 가져올게. 먹고 있어, 아빠 가져올게.
한 번만.
<laughs> 아빠가 가져올게.
아빠 잡아줘.
어떡해.
아니야, 나 그냥 적어내.
엄마 못하네. 이것도 이뻐. 오, 미에 멋있다.
이 호박 맞을 뻔했네. 저 중간에 들어갔다.
비가 오면 갈 수 없으니까 여기 타.
어우, 탔어. 아우, 탔어. 큰일 날 뻔했지, 주아야.
잠자니.
토끼야 그래봐.
잠자요.
토끼야.
잠자고 있어요.
안 닦아도 못 가겠어.
달달한 거 아니면은
너가
지 주아라는 이름 있지? 멍멍이도 마루라는 이름 있대.
아, 빵에서 저렇게 와?
따로 해서 먹는 느끼해.
신기하다.
엄마 계단 올라가기 했잖아.
좋아, 밥 맛있게 되네. 물었네, 밥이.
응, 맞아.
밥이래서.
놓고 불고선이 먹게.
가운데 이거 놔야 되겠네.
아니야, 그냥 놓으면 돼.
그냥 놓을 거야? 놔도 되나?
땡기면.
사랑하는 할머니 가족의 생일 축하합니다.
저희 돈가스 좀 드릴게요, 아버님. 저기 주아 어차피 저거 너무 많아서.
들고 눈을 이리저리 돌리며 북극곰을 찾아다녔어요.
주아 맛있어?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가라. 됐다.
또 있는 거야. 또 밖에 나가봐요. 안녕하십니까? 네, 비밀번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비밀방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어디 앉아요?
여기요.
여기 앉아요? 아이고.
해줘요.
음식이 깔끔하니 맛있어.